근데 한국에 와서는 내가 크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 고등학교 가면은 나보다 큰 애들 훨씬 많고, 요즘 뭐 대학교만 가도 우리 캠퍼스만 가도 진짜 모델 같은 애들 엄청 많어. 아니, 동양인의 팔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길지 않은 애들 진짜 많다니까.
그러게. 결국엔 유전자도 유전자보다 중요한 게 환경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근데 11월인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
그러게.
내가 독일에서 왔잖아, 한국에.
응. 독일 사람이었어?
최종 출발지가 독일이었잖아. 그때 10월 23일, 22일 그때였는데 <laughs> 해가 하루 종일 해를 구경할 수가 없어. 내가 있었던 지방이 더 특별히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정말 하루 종일 우울해. 이렇게 흐린 날씨여가지고, 영국 비슷한 날씨여가지고, 그리고 막 추웠거든, 되게.
독일도 그렇구나.
그러다가 한국에 왔는데 너무 따뜻한 거야. 아, 역시 따뜻한 남쪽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지. 약간.
따뜻한 남쪽 나라구나.
어, 지금도 날씨가 너무 좋잖아.
<laughs> 그렇구나.
너무 따뜻하고. 오랜만에 광합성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내가 얼마 전에 부자가 됐잖아. <laughs> 살면서 그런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
부자가 됐어?
어.
로또 됐어? 뭔데? 뭔데 나 지금, 뭐지?
내가 그 영상에서 한번 쌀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 북한에서는 쌀을 20kg만 갖고 있어도 엄청 부자였잖아. 아, 우리 집은 그랬어. 아니, 다른 사람의 부자의 기준은 또 다를지 모르겠는데, 근데 얼마 전에 50kg가 생겼어요, 집에.
어떻게 생겼죠?
그게 이제 아는 대표님께서, 그분이 이제 탈북민 관련 단체를 운영하고 계신데, 농협이더라고, 쌀이. 농협에서 후원이 들어왔나 봐.
후원.
그래서 이제 지원해주겠다. 최대 50kg까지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아, 저희는 쌀을 엄청 많이 먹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그러니까 야, 그러게 생각보다 쌀에 대한 수요가 많네. 그러는 거야. 이게 다 북한 사람들은 쌀 <laughs> 밥만 먹고 오다 보니까 그냥 쌀 하면 되게 커 보이잖아. 그러니까 다들 이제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았나 봐.
맞아.
그래서 50kg 우리도 받고 딴 데도 50kg 주고 그냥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
아, 너 너무, 너무 좋았어. 쌀 받을 때.
10kg만 줘도 상관없었거든.
음,
그냥 남는 거 제가 가질게요 이랬는데, 아, 50kg 받을 수 있대. 최대 50kg까지래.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너무 좋았지.
어, 뿌듯했어.
그니까 집에 지금 쌀 50kg가 있어요. 아, 나 이거, 아니, 천군만마 이제.
아, 그래서 부자가 됐다고 한 거구나. <laughs>
진짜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러고 보면은 한국에 와서 얼마 먹지도 않잖아, 하루에.
많이 먹는 날에 두 공기 먹지.
아, 밥을.
어, 밥을.
나랑 식사로 봐도 하루에 세 끼 다 먹은 적이 거의 없어. 북한에 있을 때는 아침에 7시에 나가야 되니까, 학교 가야 되니까 그 전에 아침밥을 먹고, 5교시 끝나면 12시 반이겠구나. 그때 먹고, 그다음에 저녁에 또 집에 와서 먹고 그랬었잖아.
음.
어떻게 그렇게 살았나 모르겠어.
근데 그렇게 해도 한 10시 반이면 배고팠는데.
그니까 우리가 그래도 그나마 한국에서 쌀 소비량이 되게 많은 축에 속하는 편이거든. 근데도 북한에 비하면은 잘 안 먹는다.
우리가 북한에 살 때야 뭐, 국, 밥, 반찬 한두 개.
어,
그게 우리 식생활의 전부였잖아. 뭐 간식도 없고, 사실, 크게.
음, 그렇기도 하고 평소에 잘 움직이지 않으니까 거기서처럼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지 않잖아.
아, 그렇지. 육체 노동을 많이 안 하지.
그래서 그래서 에너지 소비량이 이렇게 없으니까 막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어떤 날은 딱 하루 한 끼만 먹을 때도 있어.
안 좋아, 그거.
근데 그게 기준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배가 불러도 먹는 게 건강한 건지, 그러면 배가 안 부르면은 적당하게 그냥 먹는 게 건강한 건지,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아마 한국에 일일 일식하는 사람 꽤 있을걸?
아, 아니지. 나는 뭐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 최소 두 끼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 탈북민 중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했더만, 북한에서 새끼 꼬박꼬박 먹어도 그렇게 허약했는데 <laughs> 여기 와서 하루 한 끼밖에 안 먹는데 왜 이렇게 살찌냐고. <laughs> 아니, 얼마 전에 지하철을 탔는데 흑인들 이제 한 무리가 들어온 거야. 어, 흑인이란 표현도 맞나?
맞지, 그럼.
아, 그래? 축구 선수들인가 싶을 정도로 되게 건장하더라고, 엄청.
아,
원래 그 흑인의 신체적인 능력이 되게 좋잖아.
그렇지.
뭔가 다리도 길쭉길쭉하고 막 그렇잖아. 근데 진짜 한 10명이 들어왔어, 한 차량에. 그래서, 와, 이 사람들은 뭐 어디 무슨 선수들인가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자리가 나니까 그 사람이 앉아.
응,
근데 그 옆에 우리나라 청년이지?
응.
청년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둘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티가 안 나. 체격에서.
아, 아.
티가 거의 안 나는 거야. 신체 능력이 굉장히 우월해졌구나라는 생각을 했어. 아마 이것도 다 먹는 문제랑 관련이 있지 않나.
맞아. 뭐 유전도 중요하겠지만, 유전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게 영양 상태가 아닐까 싶긴 해.
어디 나가도 한국 사람 딱 티가 나지 않아? 일단 기본적으로 피부가 너무 좋아.
피부 좋고, 잘 사는 사람들한테서 풍기는 그런 그 느낌이 있잖아.
어, 피부가 너무 좋아.
한국 사람한테는 그 느낌이 딱 들지.
그게 되게
외국에서 한국 사람 봤을 때도 그런 느낌이 들잖아.
확실하게, 그러니까 피부가 일단 너무 깔끔했어.
뭔가 요즘 남학생들은 왜 이렇게 커? 난 특히 남학생들 왜 이렇게 큰 거 같지?
야, 장난 아니지.
가끔 뭐 고등학생들 무리지어 지나가는데 그 옆에 있으면은 살짝 무섭다. <laughs> 아니 진짜 다들 어깨가 여기 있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뭐 비하하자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냥 보고 느낀 거 그대로 말씀드리는 건데, 자기네 그 축구 동호회 있잖아. 거기 내가 한번 갔었잖아. 탈북민 축구 동호회. 자기가 제일 크더라고. 아, 자기 말고 180대는 친구 하나 한 명이 딱 한 명 있었어.
어,
그리고 자기가 제일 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 얘기했었잖아. 야, 다들 너무 키가 좀 아쉽더라. 근데 내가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저 친구들이 한창 클 나이에 여기 있었다면 충분히 컸을 친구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
5cm, 10cm는 다 컸겠지.
그러니까 거기 북한에서 한창 클 나이 18살 그때 군대 나가가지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정말 소처럼 일하고 그러니까 못 크는 거 아니야. 산만 타고.
그런 얘기 있잖아. 한국에 와서 20대 넘어서 한국에 왔는데 한국 와서 5cm 크고 막 8cm 컸다고.
그니까.
<laughs> 나 그 뭐 듣고도 뭐 진짠가 싶어. 이미 성장판이 다 닦였을 나이인데 그때 와서 잘 먹었다고 키가 컸대.
그러니까.
그래서
워낙 못 먹으니까 뭐 큰 거지 거기서. 그래서 나는 약간 북한에 있을 때 되게 큰 키였거든. 평양에 있을 때도.
야, 큰 키지. 165면 엄청 큰 키지.
여자 165면 진짜 큰 키였어. 그래서 어디 가서 막 꼭다리 꼭다리라고 들었었어.
아우.
궤도 같은 거 타도, 궤도 전차 타도 나밖에 안 보였어. 그러니까 이 165에다가 힐을 또 한 7cm짜리 신고 다녔다?
아, 와.
그럼 나밖에 안 보여. 근데 한국에 와서는 내가 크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 고등학교 가면은 나보다 큰 애들 훨씬 많고, 요즘 뭐 대학교만 가도 우리 캠퍼스만 가도 진짜 모델 같은 애들 엄청 많어. 아니 동양인의 팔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길지 않은 애들 진짜 많다니까.
그러게. 결국엔 유전자도 유전자보다 중요한 게 환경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진짜 보면은 와, 놀랄 때가 많아.
이번에 그 파병 나간 애들도 보니까 엄청, 야, 그게 뭐 여기선 중학생이라고 보여질 정도의 신체더만. 아, 너무 애처로웠어, 진짜로.
아, 정원이 좀 자신 없으면 빨리 내려오지. 아휴.
음. 아니, 고등학교에 얼마 전에 행사가 있어서 갔었거든. 통일 골든벨이라고 해서 그 이제 진행 때문에 갔었는데 애들한테 담요를 끝나면 담요를 나눠준다고, 뭐 무릎 담요든 뭐 담요를 나눠준다고 애들 보고 끝까지 남아있으라 그러는데 애들이 중간에 다 가버리는 거야, 그냥.
음, 그래. 그게 뭘 필요해. <laughs> 뭐 대단한 거라 그거 받겠다고 앉아있겠어.
근데 내가 진짜 이런 얘기하면 자꾸 꼰대라 그럴 수 있는데 나 거기서 그 생각을 했어. 야, 저 북한 같아서 <laughs> 담요 준다 그러면 3시간이고 3시간이고 끝까지 앉아있을 텐데 애들이 중간에 딱 가는 거야. 근데 이제 왜 가냐 하니까 학원 가야 된대.
아,
난 그건 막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다 보내긴 했어. 학원 안 가는 애들은 남았다가 이제 뭐, 그 담요 받아가거나 뭐 그렇게 했더라고요.
몇 학년인데?
고등학교 1학년인데 애들이 다 착하니까 행사니까 끝까지 남아있으려고는 하지. 근데 중간에 탈락된 애들은 학원 가야 되면 가고 막 그러더라고.
그치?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렇게 해서 1, 2, 3등이 나와.
응, 응.
골든벨 해가지고. 1등한테 상품이 뭔지 알아?
전자기기일 것 같은데? 뭐 아이패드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알아?
아, 진짜? 보통 많이 줘, 학생들한테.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이런 거. 아, 진짜 아이패드 줬어?
어, 아이패드 최신형.
와, 부럽다. 어.
2등이 애플워치야. 3등이 에어팟이야.
자, 애들이 이 아이 들어간 아이폰, 아이패드 이런 거 좋아하니까 이제 그걸 상품으로 걸어야죠.
오,
관심을 갖는 거야. <laughs> 거의 뭐 관심을 구걸하는 거지.
고등학교. 근데 그 느낌인 거야. 관심은 그거라는 거야. 그거 진짜 몇백 달러 치잖아.
야,
근데 너무 웃긴 게 애들한테 가가지고 상품 이제 불러주는데 1등 대상에게는 뭐 아이패드를 드립니다 하는데 애들이 가면 무반응이야. <laughs>
아, 진짜? 아, 그러면 마지막까지 있었을 거잖아.
어.
그 아이패드 1등한 친구가 받을 때 반응이 어땠어?
그 친구는 되게 좋아하더라고.
어, 당연히 받으면 좋지.
본인은 그걸 받을 생각 안 했었대.
어.
그냥 뭐 상품권 몇 장만 가져가도 자기 성과라고 생각했었대. 그러니까 중간중간 상품권도 또 계속 줘. 애들의 어떤 지속적인 관심을 위해서. <laughs> 조금 사기가 시들해질 것 같으면 또 상품권으로 이렇게 사기를 올리고 막 그러는 거야. 근데 어른들이 너무 애쓰지. <laughs> 애들 관심 한번 끌어보겠다고.
그럼 2등, 2등, 2등. 2등 받은 애는. 애플워치.
2등 받은 애도 놀래지. 3등 에어팟까지도 다 신기해하더라고요.
다 좋아하지.
애들. 정작 주면 너무 좋아해. 근데 처음에는 <laughs> 애들이 그냥 시큰둥 하는 거야. 뭐.
아, 나였으면 진짜, 진짜 이틀 밤 3일 밤을 공부해가지고 1등 한다. <laughs> 야,
문화상품권도 결국에는 이제 많이 남았는데, 뭐, 막 앞구르기 한 번 하면 주고 막. <laughs> 그 되게 열정이 대단하다 이거지.
와, 씨. 어, 아, 그걸 약간 부끄럽다고 생각하나? 상품권 받기 위해서 그런 것까지 하는 건 부끄럽다라고 생각하나?
아니, 약간 모르겠어. 근데 애들이 다들 착하긴 하더라. 그거 보니까, 야, 이게 같은 한반도에서 남과 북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싶었지.
솔직히 아까 말할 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참가만 해도 갈 때 머포 한 장씩 준다고 했잖아.
음, 음.
무릎 담요 하나씩 준다고 했잖아. 그 한때 그 아리랑 해가지고 대집단체조 그 참가한 애들한테 1년, 2년 여름 공부도 거의 못하고 카드 섹션 연습해가지고 받는 선물이 뭐야?
막,
재봉틀.
텔레비 한 대 주면 잘 주는 거고.
진짜 진짜 비싸게 줄 때 TV 한 대 주고.
그것도 뒤에 수상관 달린 옛날 TV.
어. 그리고 한때 또 무슨 재봉틀 줬어요. 그 재봉틀을 왜 줬는지 몰라.
재봉틀. 재봉틀도 대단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학생한테는 관련이 없잖아. 중국에 어 전기 재봉기라고 또 그거 약간 효도템이죠.
전기 재봉이라고 그랬었어.
어떻게 보면 엄마들한테는.
전기가 와야지 쓰지, 그거를.
근데 그거 없는 해도 많잖아.
아니, 그러니까 재봉틀도 그만하면 괜찮은 거라고, 내 말이. 북한에서는. 어떤 해는 사탕 1kg, 과자 1kg.
응, 무슨 약간 간식 세트 같은 걸로 뭐.
그리고 땡. 음. 하도 그거를 되게 주민들이 좀 이제 안 참가하려고 하고 불만이 크니까 애초에 행사 시작할 때 그런 소문을 돌리는 사람들이 있어. 올해는 TV 준대, 뭐 올해는 극동기 준대, 막 이런 식으로 그 약간 여론을 조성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해서 참가시키게 만들고는 끝난 다음에는 시침이 뚝 떼는 거지.
근데 나는 그때 일중학교를 가면서 거기는 아리랑 뭐 이런 집단체조 훈련에는 안 참가했는데 다행히 애초에 뭐 우리 부모님도 그런 쪽은 그런 걸 하지 말라 주였고 학생은 공부해야 된다.
음,
너 공부 잘해가지고 일중학교 가서 저런 거 하면 안 된다라고 했었고 그때 난 그냥 일중학교 다닐 때였지.
음, 음.
근데 어느 한 해 그거 하고 나서 그때 뭐 김정일이 봤었던 것 같아. 이제 김정일이 그 아리랑 공연을 직접 보게 되면은 뭐 TV라든가 이런 거 주잖아. 근데 TV를 줬어. 내가 살던 아파트에 그 참여한 애들이 있는 집들이 있는 거야.
아,
그러면 그 집들에서는 동네 자랑처럼 느껴, 그걸.
그치.
애들이 이제 TV를 받아왔다.
어,
그 애도 몇 달 동안은 그 시득해서 다녀. 한두 달 동안은 아, 나 TV 탔다고.
어, 어,
난 그때도 사실 그게 좀 정상으로는 안 보였거든. 학생이 공부 잘해서 최우등하고 점수 잘 받는 게 자랑스러운 건데 뭐 뜬금없이 TV 탔다고 좋아하고, 아니 평양시 학생들 갖고 이런 거 하는 게 맞나?
음, 음, 음.
난 그런 생각 들었거든 솔직히.
그치. 어.
여기선 뭐 진짜 따라다니면서 상품권 막 주머니에 찔러주면서 하라고 해도 아 싫어요 안 해요 이러는데.
어. 또 그런 건 있잖아, 확실히. 아리랑 같은 거는 이제 특목고, 외고 이런 애들은 그냥 무조건 빼주잖아.
맞아.
그래서 이제 일반 학교 애들을 갖다가 해놨는데, 한국에 왔는데 방송에서 그거 참여하는 게 이제 막 뭐 고위층 자녀들이라든지 일단은 뭐 그런 것 자체가 학생들 거기에 동원시킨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아동학대이긴 한데 그걸 또 그렇게 포장을 하더라고. 그래서
아, 정말 제정신이 아니야. 학생들 갖다가 그렇게 쓸데도 없는 행사하고 하는 게 난 정말 제정신이 아니야.
그러니까 보수를 줘도 될까 말까 한 판에 보수 일체 안 주고 몇 개월 동안 그렇게 학생의 기본이 공부라고 김정일이 얘기했던 게 학생의 임무는 첫째도 둘째요 뭐 학습입니다라고 얘기했잖아.
학생들의 의무는 첫째도 학습이요, 둘째도 학습입니다.
둘째도 학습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놓고는 애들 공부 안 시켜. 수업 다 이렇게 뚝 떼버리고 나와서 행사훈련 시켜놓고는 보수들 일절 안 주고 마지막에 TV 한 대 주는 것도 정말 대단한 무슨 선물인 것 마냥.
솔직히 학생 때 본인이 동기부여를 스스로 공부 많이 하는 학생이 10명 중에 한 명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거든. 놀고 싶잖아. 이번 학기 수업 안 하고 아리랑 행사훈련 합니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애들은 공부 안 하는 것만으로도 좋아해.
음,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랑 말도 안 되는 정책이랑 이제 딱 결합이 되니까 애들이 그냥 인생에서 공부를 놔버려.
음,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학교 졸업하게 됐는데 인수분해도 못하는 상태로 졸업을 해서 군대를 갔다 와.
어,
근데 군대 가서 영양실조 걸려. 몸이 다 파괴돼서 건강 다 파괴돼서 돌아와서 또 국가가 어디 뭐 배정해주는 뭐 어딘지 모를 때 가서 국가가 그렇게 돌아가. 어떻게 보면 너무 이게 북한 정부가 그걸 애초에 그렇게 기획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무지한 인민들을 만들려고 기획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음. 그게 뭐 아리랑 그게 이제 기네스북에 올랐다 그래가지고 북한에서 들었을 때는 나름 뿌듯했거든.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보니까 정말 수치인 거야.
아 진짜 그러니까 어떤 기이한 걸로 오른 거잖아.
기이한 걸로 오른 거지, 맞아. 그렇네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고등학생분께서 보고 계신다면은 <laughs> 꼰대 같겠지만 <laughs> 여기서 고등학교를 보내고 있는 거를 행복하다라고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아니 진짜 그런 느낌이었어. 얼마 전에 또 골든벨은 그냥 애들 앉혀놓고 어른들이 재롱잔치하는 느낌이었어. 여기서 봐줘 봐줘 막 이러면서 <laughs> 애들은 이제 아이고 애쓴다.
애들은 가만히 있고 어른들이 아
약간
<laughs> 바뀌었네.
애들은 다 착해. 어디나 남이든 북이든 다 착하더라.